잠깐?
은양님 어서오세요. 네, 오늘 강주예요.
안 오시나요?
아, 원체 바쁜 분이라.
<laughs>
자, 이제 각은 나왔고. 아유.
맞아요.
자, 이게 빠져야 또 뭐를 하지. 자, 나와라. 나왔고.
형, YOK 한번 해봐요.
네?
YOK.
YOK.
이렇게 딱 그냥 읽어봐요. <laughs> YOK 읽어봐.
아, 몰라.
YOK 욕.
아,
<laughs>
자, 씨, 이게 다 됐는데, 이제 이 앞에만 들어가주면 되는데, 이 무게 작업이 앞쪽이라.
성남이면 여기서 가까운,
가깝죠?
금방 올 수 있네요. 성남이면,
성남은 금방 오죠.
성남이면 10분이지, 10분.
성남인데, 깜빡했음. 그런데요. 올 때는 두 손 무겁게.
아, 이거 환장하겠네, 이거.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지금 뽀형님이 했습니다.
진작에 보냈어야 되는데.
아니, 그냥 용서를 다 하는데, 저런 멘트는, 저건 맘 먹고 들어온 거야, 저건.
그러니까.
노메이크업이라 참을게요. 원장님이 노메이크업이래요.
응? 나도 오늘 메이크업 안 했는데?
나이스! 이건 진짜 끝났다. 됐다, 됐다.
아, 헌원이 이제야 들어오네.
오! 불안해.
와!
아, 끝나는 줄 알았다.
아, 무게 작업 때문에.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아, 좋다, 좋다.
아, 돌아버리겠다, 이거.
미요코님 어서오세요.
이번,
리민지님 어서오세요.
어? 각이다.
아, 이럴 때 저기가 있어야 되는데, 낙타가 있어야 되는데.
진짜 각이다.
막타가 왜?
야,
있어줘야 저런, 아까,
말 상대? <laughs> 말로 눌러?
다 처리해주는데.
무게 작업하는데 쪽팔리네, 씨.
야, 미치겠다. 예, 우리 세진님이 그, 해보라고 해서 이거 하는데, 우와.
이게 쏙, 썩 밀어주고 싶다, 이렇게. <laughs> Nice.
아시게요?
Good.
잘가.
나왔습니다. 세진님이 원했던 거 나왔어요. 세찐인가요? 세찐?
세친.
JJ가 두 개인데요?
아, 이것도 똑같은 거네, 액션 토끼하고.
아, 서진이랍니다. <laughs> 서진님이랍니다. 서진님.
뜻만 통하면 돼.
그렇죠. 알아듣기만 하면 되죠.
그렇지. 자, 꽉! 좋다.
나왔다. 이거는 뭐, 그냥 나오는데요? 헤이.
자, 들어. 들어.
어디로 들어요?
아, 이렇게 들으라고.
들어가세요, 원장님.
어? 어디가?
간대요.
아니, 빨리, 아니, 올 거야, 지금. 차 돌려서 올 거야, 아마.
<laughs>
원장님, 가지 마요.
아, 올 거라고.
안 와요. 안 온대요.
아이, 말은 그렇게 해도 온다고.
아, 그래요?
그럼.
기다리겠습니다, 원장님.
그렇지.
나이스.
자, 요렇게 해서 올리라고.
한 손은 무겁게.
한 손만 무거우면 되나요?
아, 두 손 다 무겁게.
벽돌 2장 들고 와, 임마.
에?
벽돌 2장 들고 온다고. 들고 와.
쇠파이프 두 개 가지고 온다.
아니, 나한테는 그렇게 안 하잖아.
자, 라떼님 반갑습니다.
나태님 어서오세요. 어허, 뭐 없나? <clears throat> 자, 추천들 부탁드릴게요. 지금 12시가 넘은 것 같은데.
근데 이 정도만 돼도 착하지, 뭐. 얼마나 착해, 이게 지금.
네, 카라멜 라떼님, 뭐 없나?
Good. 아유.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넘어갈 것 같은데? 됐다.
아이고, 잘 올렸는데, 이것도. 자, 무게가 뒤기 때문에, 얘도 어차피 뒤로 승부를 봐야 돼, 뒤. 자, 타! 그렇지.
오. 무게 때문에 절로 확 넘어가네.
야.
오케이. 좋다.
자, 모르는 사람들은 여기로 잡지.
뭐 없나는 그냥 별풍 유도를 하기보다
호텔이의 존재의 그 외침이죠. 호텔이 존재의 외침.
그거라도 안 하면은 존재감이 없어요.
자, 우리 세진님은 방송 하루 이틀 보는 거 아니잖아요. 네?
세진님 이제 앞으로 그러면, 아, 서진님 이제
서진이라며, 서진.
우리 호텔이 뭐 없나는 꼭 별풍 요도가 아니라는 거 알잖아요.
앞으로 안 할게요. 뭐 없나 이제 안 할게요, 서진님.
뭐 있나요?
뭐를 안 해요?
뭐 있나요?
너 일 안 해요, 그럼?
<laughs> 서진님이 저렇게 나오시는데.
왜 한 사람 얘기만 들어요? 방송이 1인 방송이에요?
아니요.
지우개만 넘어가면 참 좋겠는데. 아이, 또 왜 이렇게 와.
다녀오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호텔이가 해봐.
아, 이제부터는 조용하고 있어야겠군요. 알겠습니다. 어허! 제가 뽑고 있습니다.
요거 4개로 이거 하나 주세요.
나중에 가게는 괜찮아요. 저 이제 게임하고 있습니다. 요거 세 개로 2부 주세요. 2부. 하나 방금 뽑은 거 있어요. 털 날리는 거. 그 종류가 두 개 들어있어요.
그래요?
웃는 거 있고 그냥 무표정 있어요. 그 뽑았는 거 한번 봐봐요. 웃는 거 좋아요.
오. 나이스. 흔들어. 네.
아.
저거는
나이스.
무표정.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어. 잘하고 있어.
한 번 더. 뭐야, 끝난 거야? 아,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왠지.
잘해봐요. 쫄깃쫄깃하죠?
아.
<laughs>
아유, 우리 영훈 형님, 아이, 고맙습니다.
끝났다, 끝났다.
50개 고맙습니다.
형, 왼쪽으로 눕혀서 떨어뜨려요. 바닥으로 떨어지면 안 돼.
아, 뭐 있나 해달라고?
안 합니다.
호텔아, 뭐 있나 한 번만 해달래.
뭐 있나?
그렇지.
아이, 떨어질 것 같아.
안 되는구나.
괜히 호텔에 시켰나? 내가 마무리 질걸?
그러니까.
아니요. 잡을 수 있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돌아. 안 돼!
아!
아.
떨어졌다.
빨리, 빨리 잡아요.
그러면서 왜 나한테, 나를 왜 쳐다봐?
형님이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니가 싸질러 놓은 똥 니가 저기를 해야지 그래. 아유, 이래 봐.
아.
사장님 어서오세요.
자, 회장님 오셨습니까?
회장님! 당결! 아, 열공!
멸공!
멸공, 멸공.
멸공!
멸공!
그 열공은 공부하라는 얘기인데 회장님 나이가 몇인데 공부하라고 해, 계속.
기름이 없어서 기름값 벌고 오신답니다.
아유, 모금운동 한번 해야 되겠다. 회장님 기름값 모금운동.
얘는 종류가
아, 진짜 너무 뜨겁다.
아, 좋다.
아.
방향을 1하고
요즘에 내가
자, 꽉!
오.
그렇지.
아.
아이, 무게 때문에.
징계라고 바꿨어요. 맞춰놨어요.
바꿨어요, 옛날에. <laughs> 또 뽑았어.
저쪽으로 가줘야 되는데, 저쪽으로.
그리고 지금
에이, 또 안 됐다, 이거.
좋아졌네요.
응?
좋아졌네요.
진격의 거인 막 뽑아야지.
자, 꽉!
거기 들고 올라가면 뭐.
그렇지, 여기를 잡아줘야 돼.
됐다.
그렇지.
아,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이래도 몰라?
이야.
이래도 몰라?
다르네. 끝났네. 밀면 끝나네.
와, 뭐예요. 저 할 때는 틀리네.
다르네. 아, 다르네.
역시, 저 대신 마무리 잘해주시는
오, 안 떨어진다.
우리의 뽀평님. 박수 한번 주시죠, 여러분.
야, 사람들이 집에서 박수 쳐야 돼? 방송 보면서?
네.
<laughs>
다들 짝짝짝!
현장에서 쳐야지, 현장에서. 끝.
자, 또?
아, 끝났습니다.
아유, 고마워요. 뭐 없나요?
네.
Audio Jungle. Audio Jungle.